나라가 우리 150만 원 기본 소득을 지원해드립니다. 예. 자기 결혼하셨죠? 아니, 됩니다. 결혼하면 이거 애만 5천만 원. 결혼하면 이거 애만 5천만 원. 예, 해당됩니다. 단기납부만 1억입니다. 결혼하면 1억인데,
그러면 딱 여기다 동그라미 해놓고 가서
주택자금 2억 무이자로 3억을 드리는 거예요. 예.
대놓고 가서
허경영. 예, 예.
딱 대놓고 가서
멋있죠? 예, 이제 앞으로 젊은 사람들이 결혼하는데 걱정, 결혼 안 했죠? 결혼하면은, 뭐, 결혼하면 1억, 주택자금 무이자 2억, 이 갚는 게 아니고, 나라가 그냥 책임지는 거야.
파이팅.
그리고 월 150만 원씩 매달 지급해요. 그리고 애노마 5천만 원씩 쌍기나 보면 1억. <laughs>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왜 말이 안 되냐면, 말이 안 되는 게 아니고, 세상에 되는 사람이 제일 최애잖아. 근데 나라 예산은요, 500조잖아요? 200조만 하면 나라에서 다 유지가 돼요. 국회의원 100명, 무보수, 교도소 폐지, 벌금으로 다 바꾸는 거야. 사기꾼들이 100억 사기 쳐가지고, 야, 한 2년, 3년 살다 나와가지고 잘 사는 거야. 근데 그놈들 다, 여기 있는 그런 친구들이 벌금으로 다 해결하는 거야. 벌금으로. 맞죠? 교도소 운영하는데 1조가 들어가, 1조가. 1조가 들어가는데, 이재용이, 아니면 최재형 회장을 감옥에 3년 살릴 필요 없이 50조 벌금 내라 하면 되지. 그러면 세금이 200조가 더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돈 내려가. 벌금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예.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여기 장사하시면서 세금을 많이 내잖아요. 그럼 포인트를 취하죠, 포인트를. 포인트를 사가지고, 다음에 또 그 포인트로 세금을 또 대신할 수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좋은 게 많습니다. 하여튼 진심 부탁드립니다. 예. 그래서 1억을 긴급자금 1억을 주려고 그래요. 예, 그걸 해야 됩니다. 저도 마음 와서 거든요. 근데 지금 일반 서민들이 국회의원이 뭡니까? 국회의원 돈 사비 들여가 출마해가지고 이 정책을 만들고자 다 참여한 거예요. 257명이. 그래서 참여해가지고 코로나 긴급자금 상인들 일반 전부 한 가정에 1억씩 주는 거예요. 지금 2년 버텨야 됩니다. 그 돈으로. 예, 버텨야 됩니다. 예. 저 압니다. 상인들 더 힘든 게, 개인 상인들 힘든 게, 그게 기본 지출이 있잖아요. 월급에, 가게세에 이거 석 달 버티기 힘들거든요.
못 버텨요.
예. 그래서 이게 진짜 필요한 돈이에요. 1억이. 1억이 많은 것 같아도 생전 처음 듣는 사람은 그 돈 어디냐 하지만 상인들은 1억 가지고 한 1억 해봐야 한 석 달, 넉 달 버티면은 먹죠. 예. 한 달 인건비하고 한 달 1,000만 원 해도 1년 버티기 어렵다. 이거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게 정말 필요한 돈이에요. 진짜로. 사람들이 몰라서 그런데 나라에 국회의원도 세비 무보수, 교도소 폐지, 교도소 폐지가 전부 벌금을 바꿔봐. 벌금 바꿔봐. 와, 우리 알잖아. 사기치는 놈들. 다 100억 사기 쳐먹고 한 2, 3년 살다가 잘 살잖아. 벌금을 하면 끝까지 벌금으로 때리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돈 내야 돼요. 그러면 그 돈의 세수가 모이잖아요. 200조가 늘어나요. 교도소 없애는데 1억이 안 들어가고 1억 1조다 그러다 교도소 유지합니다. 근데 이거 벌금을 바꾸면 1년에 세수만 200조가 됐어요. 그런 돈들을 만들어가지고 배당금을 주는 거 월 150만 원씩 결혼하면 1억 주고,
그거 참 안타까워요.
예? 애가 뭐 5천만 원 주고, 또 결혼하면은 주택자금 2억 주고, 3억이, 결혼하면 3억이 그냥 또 되는 거예요.
아유, 결혼 미리 한 사람들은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이제 필요한 사람들은 그냥 돈 뭐 어쩔 수 없이, 배당금을 받아야지.
<laughs>
월 150만 원씩. 그래서 받으시면 됩니다. 앞으로는 국가에는 배당금당이 우리 국회의원 151만 나오면 전부 사퇴입니다. 뭐 한 20명, 30명 되면 국회의원 다 사퇴입니다. 안 합니다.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합니다. 하여튼 힘내시고, 예.
화이팅 한번.
하여튼 잘 버티십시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결혼하면 1억 주는 자다. 결혼하면 또 2억 무이자. 예, 맞아요, 맞아요. 아, 보시는 분. 유튜브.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허경영 지지하시는 분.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laughs> 하여튼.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여튼 잘 좀 버티십시오. 코로나 힘들었다는 이런 될 때까지.
힘들고 7번 행복한 세상 7번 선한 세상 만들어보자 7번 만나도 7번 만들어보자 이제부터 시작. 7번.